티비의 세영.
유빈입니다.
오늘은 좀 잔인한 놀이를 가지고 왔어요.
안녕하세요, 허허. 오늘 좀 잔인한 놀이를 가져왔는데요. 싸움, 아, 이름은 싸움터. 잠시만 비켜주실래요?
네.
규칙, 오 분 동안 채굴하고 만들어 싸웁니다. 규칙, 아무거나 부수지 않기. 여기 부셔졌는데.
아, 그건 제가 스폰 룰 때문에 들어오느라.
오, 여기 음,
어, 여기는 읽으시면 안 돼요. 이거 이렇게 딱 가보세요.
아니고요. 이건 게 끝나고 오는 곳입니다.
응? 응? 왜 안 뜨지?
알겠습니다.
제가 여기다 꼭 싸운 뒤에 여세요라고 써있어요. 자, 일단 자신의 방을 들어가서요.
네.
앞에 바로 들어가시면 상자가 있어요.
네.
싸움터 규칙을 읽어주세요. 제가 읽을게요.
싸움을 한다. 오 분 동안 전화를 그 다음은 싸웠어.
<laughs> 일단 철, 철, 철갑바를 입어주세요.
싸웠어. 네.
철갑바는 서비스로 드리는 것들입니다.
아싸병, 아싸병.
그리고 다이아 도끼도 서비스고요.
네.
나머지는 알아서 잘 써보세요.
네?
아, 나머지 알아서 잘 쓰시라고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, 지금 밖에는 나올 일이 없으니까 안에는 제가 이거 다 해놨거든요.
네.
알아서 하세요.
네. 저 캘게요.
네, 지금부, 지금부터 오 분, 어, 팔 분까지 시작!
냉. 아, 부시는 건 솔직히 세, 세영님인데?
벌써 작업대 다 만들었습니다.
<gasps> 잠깐만. 저 통화 끄, 끊어도 되나요?
아니요.
끊으면 안 될까요?
왜요?
저희, 이건, 이, 이거 할 때만요.
하면 그래요.
좀 이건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서.
아, 그래요?
네.
네.
통화 끄겠습니다.
어? 근데, 지-, 네.
어? 돌이? 돌이 두 개밖에 없는데?
어, 그래요?
어, 어, 음, 음, 안 끊으셨구나. 저 돌이 두 개밖에 없는데?
하나 드려요?
조약돌이 두 개밖에 없어요.
아, 그래요? 아, 제가 잘못 설치했나 본데. 여기 앞으로 좀 나와주실래요?
저 그러면 이 분 더 늘릴게요.
네, 여기요.
저 두 개밖에 없는데.
저 혼자서 세 개잖아요. 아, 화덕 만드셔야 되구나. 어, 그 생각을 못했네. 나도 조금밖에 없는데, 그러면?
음. 생각을 하고 만들으셨어야죠?
위쪽에 아마 있을 거예요.
이쪽에 저 나무밖에 없어요.
아, 그래요?
저, 저기요?
네? 위쪽에 놨는데?
지금 문,
저 지금 저도 조약돌 네 개밖에 없어요.
전 두 개밖에 없었어요.
이따가 크리에이티브로 바꿔가지고 화덕 필요하실 때 말하세요.
어, 저 지금 당장 화덕이 필요하거든요.
네? 벌써요?
네.
그럼 잠시만 촬영 멈추시고 나가주세요.
냉.
촬영 멈추겠습니다. 잠시만요. 아, 죄송합니다. 저희가 지금이 사십칠 분이거든요.
아니요, 뚜두두두. 저기 제 조약돌은
아, 상자 안에다 그냥 화덕을 넣었어요. <laughs> 잘했죠?
그럼 저희 몇 분?
아, 지금 저희가 지금 많은 시간을 좀 낭비를 했어요. 그래서 오십오 분까지. 오케이?
네.
일단 여기다가 화로를.
저 조명 좀 부셔도 돼요?
조명이요?
안 돼요?
근데 조명 부수면 어두울 텐데.
아, 그래요?
일부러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되지?
알겠어요, 알겠어요.
약간 껌껌한 컨셉으로 해서 저희가 그래서 일부러 조명을 놨거든요.
아, 빨리
빨리 해야 되죠. 제한 시간 내에 다 만들어야 되는데.
머리를 써야 될 것 같아.
맞아요. 머리를 써야죠.
통화 끊겠습니다.
네.
어, 휴대폰 이상한데?
야야, 동아. 저 그냥 하면 안 돼요?
아, 안 끊으셨구나.
님이 안 끊으신 거 아니겠어요?
음, 님이 끊으실 줄 알고 저는.
어, 그 다음에
저는 쑥쑥 해나고 있는데 어떡해. 님은
잘 되고 있어요.
어때요? 석탄이 되게 적네요.
석탄이요? 바닥에 다 깔려 있는데?
저 바닥이 적어요.
아, 그래요? 이상한 일이네. 석탄 몇 개 있으신데요?
저 여태까지 깼으니까 뒤 이십이 개 있었어요.
많은 거 아니에요?
님은요?
저도 그만큼씩, 그만큼 정도 있어요.
삼십 얼마라고 얘기하신 것 같은데 방금?
아니, 그게 아니라 제가 몇 개 있냐면요. 하나, 셋, 넷, 다섯, 오, 일은 오, 이십, 오, 삼십오, 오, 사, 이십, 오, 이십오, 오, 육, 삼십, 삼십 개 있어요, 딱.
어, 잠시만요. 제 강아지가 지금 낑낑거리거든요. 어, 왜 그래?
어, 맞다. 다이아를 캐려면.
왜, 왜 그러세요?
쓸데없는 가위를 만들어버렸어요.
아이고. 어, 잠시만요. 제 강아지가 이상해요. 제 강아지가 지금 낑낑거리거든요.
전략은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
<clears throat> 저희 동생 왜 이러지?
<laughs> 네. 방금 따라해볼까?
아니,
네. 아, 저 지금 속도 느려졌어요. 갑자기.
저도예요. 모르고 가위를 만드는 바람에.
아.
어머 어머.
저희 동생 왜 저러지?
어머 어머.
원래 저런 애가 아닌데.
어머 어머 어머. 어머 어머. 전화 소리까지 들리다니. 아, 조약돌이 더 있었네?
뭡니까?
제, 죄송합니다.
허탈 허탈.
그 대신 전 다이아가 적어요.
아, 그래요? 아, 대신 님 그 철 많이 주셨, 드렸어요. 그쵸?
네.
아닌가? 왜요?
이상한 거 만들었어요.
아, 뭐 만드셨는데?
또 이상한 거 만들었어요.
뭐 만드셨는데요?
잠시만요. <laughs> 제 강아지가 방금.
이랬죠?
네.
다이아가 턱도 없이 부족하다.
아, 다이아가 되게 적네.
철갑바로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, 저?
그거 왜 말하세요?
전 철갑바로 만들려고.
아! 아! 강아지가 할게요! 아!
참으셔야 돼요. 방송입니다.
아!
<laughs> 참아. 웃음소리. 강아지 혼자 생쇼하고 있는데?
아! 아, 아파.
아닌가?
아.
강아지 혼자 생쇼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맞나요?
어, 잠시만요.
왜요?
제게 지금 너무 이상하거든요?
왜요?
정말 안 좋은 것밖에 안 나오네?
왜 그러시나? 아, 어!
아닙니다. 이건 비밀.
잠시만요.
네?
저기 갑바 있는데 나 갑바 왜 만들었지?
거봐요. 점점.
아, 뭐야. 나 철, 철 완전 많이 낭비했어.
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.
아, 이거 말해주지 말았어야 됐는데. 아, 일단.
아, 나 이상한 것밖에 안 나와.
<laughs> 왜요?
짜증나게. 아, 나 지금 앞, 눈앞에 개구리알이 막 떠다니겠다.
저 일곱 시까지라 그랬나요? 네?
오십오 분이야.
오십오 분 지났습니다.
뭐래요?
땡땡땡.
오십이 분이에요.
아, <laughs> 제, 죄송해요.
왜 이러세요?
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
왜 그러세요?
저 철이 더 없는 거 어떡해요?
님이 만드셨는데 저한테 물어보면 어떡해요?
<laughs> 아, 혹시 모르니까 더 만들어야지.
잠시만요.
잠시만요.
어, 제가 모르고 멈춰버렸네요.
아, 그러셨어요?
아, 죄송합니다, 여러분.
이렇게 필요한 것 같은데. 그거 어떻게 만들어요?
네?
마법부여대.
그걸 저한테 물으시면.
어, 가죽이 없는데 어떻게 만드셨지? 싸움터 규칙으로 만드셨나요? 그러셨죠, 님.
음, 그거 만들려고 준 건 줄 알았는데.
아, 그래요?
제, 죄송합니다.
맞아요. 맞아요. 저도 그랬어요.
슈퍼 파워 곡괭이. 아,
곡괭이도 만드셔요? 응?
저 지금 잘못 만들었거든요. 다이아 곡괭이 만들었어요.
헐. 대박 아니에요?
대박이죠. 그야말로 어이없다?
전 가위로 철 두 개나 낭비했어요.
응? 가위로 철 두 개나 낭비했다고요?
제가 철 두 개로 그걸 만들려고 했어요.
슈퍼파워.
지금 뭐, 뭐 하신 거?
죄송합니다.
갑자기 슈퍼파 뭐 하시는 거예요?
저 다 됐어요.
어, 저희가 오십오 분인데 일 분만 늘리는 거 어때요? 일 분만.
안 돼요.
아, 저희 아까 전에 멈추...
아, 그럼 저 쓰레기 좀 버립니다.
네.
어머, 제 강아지가 또 낑낑대네요. 음,
<laughs> 때렸어.
안, 어, 저 안 때렸는데요?
그래요? 내가 잘못 봤나?
어떻게 하세요, 님이?
찍어봤어요.
아이씨. 님?
네?
<laughs> 왜 그러세요?
어? 저 핸드폰 이상해. 나 핸드폰 왜 이래요?
나, 나 핸드폰 왜 이래요?
시청자분들! 저 핸드폰 왜 이럴 걸까요?
왜, 왜 그러시지?
핸드폰이요.
보고 싶어.
그게 안 돼요.
네? 그게 안 된다니요? <laughs> 그게 안...
마법부여대가 안 돼요.
그걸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?
이제, 이제 저희 하는 거 어때요? 아, 일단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칼 만약에 다른 사람 죽이시잖아요? 그럼 자기 거 되는 거예요.
아, 그 진짜요?
음, 네.
<gasps> 짱이다. 빨리 죽여야겠네.
아, 근데 죽이면 한 판만 해서 이기는 거잖아요. 한 판만 할 거 아니에요.
아, 아, 그럼 필요가 없는 거네요.
네. 그냥 빨리 좋은 칼 가지고 죽이면 끝.
저 완전 좋은 칼이에요.
저도요.
완전 좋아. 칼 몇 개세요?
칼이요? 세 개요. 어, 이거 또 안 되네.
어, 저 빨리 좀, 좀,
잠시만요. 이거 한 번만 하고.
어, 저 상자가 안 열려요. 저 상자가 안, 어, 죄송합니다, 여러분.
나갔다 오세요.
여보세요? 입니다. 제가 좀, 좀, 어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잠시만요. 여보세요? 다 만들었습니다, 저는!
자, 잠시만요. 저도 주문 시작하도록. 자, 지금 이제 갑옷 다 입고 준비해 주세요.
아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아, 그거 이제 뿌리세요?
네.
헐.
왜, 왜요?
그거 전에 뿌리셨어야지.
아, 죄송합니다.
아, 그거 있잖아요. 님한테 정말 안 좋은 건데. 그거, 마법 부여대 그거 경험치 하면요.
저 이제 나와도 되죠?
마법 부여대 그거 더 높아져가지고 일부러 준 거였는데. 높아지라고 <laughs> 줬었는데. 전 다이아 갑바 입었습니다.
전 갑바 안 했어요.
준비, 아, 잠시만요.
자, 나, 나가서 하는 거잖아요.
아닌데?
아, 그래요? 아, 잠시만요. 저 나가서 하는 건 줄 알았죠?
그러면요?
여기서 하면 안 돼요?
작잖아요, 거기가 더. 그리고 제가,
여기 거의, 거의 다 작죠?
그런가? 이거 내리면 시작이야, 준비.
시작!
잠시만.
시작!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
오, 오, 나 진짜 안 닫는다.
나 죽는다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
아. 이겼다!
어, 잠시만요. 위에서, 위에서 시작했네.
여기 부서진 데 있어요. 여기 부서진 데.
아, 다이아 갑바 만들걸.
이겼습니다! 자, 이긴 사람 읽는 거, 진 사람 읽으세요.
에이라이. 아깝네요.
보셨어요, 다? 소원 들어주셔야 돼요. 그리고 그걸로 유튜브 찍어야 돼요.
정말요?
네.
얼굴 해야 돼요?
아, 얼굴 말고. 소원. 제가 예를 들어 마크에서 컨텐츠를 만들어주세요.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
그거는 다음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에, 아니, 다음번에.
그 소원 말해주셔야죠. 그, 그 지금 한.
아니에요.
또 열 게임 하시는구만. 또 열 게임 하셔.
죄송합니다! 자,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좋은 댓글 달아주세요. 그럼 안녕!